네. 제가 왼손잡이용 젓가락을 샀습니다. 에디슨 젓가락인가? 젓가락 연습하는 거. 이게 지금 그전에는 그냥 되는 대로 막 한 거라서 지금 좀 정자세로 이제 잡고 하려니까 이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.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좀 집기 힘듭니다, 이거. 근데 이거 맞나? 젓가락질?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? 요건데? 이거 맞나 이거? 그러니까 엄지 걸치는 곳이랑 검지랑 중지 이렇게 잡아주는 거 이렇게 있습니다.
김을 집었습니다. 김. 이거 잘 안 되는데? 이게 그냥 젓가락질 한다는 느낌보다 그냥 이 손 껴져 있잖아요. 여기다 그냥 힘을 줘가지고 움직이게 만드네. 이거 될까 모르겠다, 연습이. 은근히 젓가락질이 좀 헷갈립니다, 이게. 이거 같은데 자꾸 뭐 손을 다르게 하게 되네. 어쨌든 뭐 이 젓가락도 꾸준히 쓰면은 뭐 늘겠죠, 뭐 젓가락질도. 또 멋대로 하는 것 같아, 이거. <laughs> 콩을 한번 집어볼까요? 콩? 네, 밥에 콩이 있거든요. 콩밥이거든요, 이거. 자, 이거 기억해, 기억해. 자, 빨리 숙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오히려 이게 지금 에디슨 젓가락이 뭐 교정하는 용이지만 밥 먹을 때 <laughs> 많이 불편하네요, 이거. 매일 이걸로 밥 먹고 연습 많이 해서 젓가락질 잘 할 수 있도록 노력 좀 하겠습니다. 오늘 손 치료도 받고 피부과 치료도 받고 왔습니다. 그리고 이제 밥을 먹었는데 피부과에서 지금 압출도 하고 뭐 염증 주사도 놔줬어요. 여기 이마 쪽이랑 여기 뭐 턱이랑. 그래서 뭐 약도 지어줬거든요. 뭐 약 지어줬는데 이 약이 엄청 세다고 하네요. 일단 7일치를 받아왔는데 일단은 뭐 약 잘 먹어보고 뭐 잘 관리해 봐야죠. 피부과 간 김에 제가 여기 손에 지금은 이거 보호대를 하고 있어서 안 보이는데 손에 이제 흉터가 제가 났잖아요. 절단 흉터가. 그거에 대해서도 여쭤봤는데 그것도 좀 흉터 치료가 가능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뭐 어떻게 제거를 하시는지, 뭐 금액적인 비용은 얼만지, 뭐 이런 것도 좀 얘기를 듣고 왔고요. 20회 정도는 이제 방문을 해서 치료를 받아야 이제 어느 정도 조금 좋아질 것 같다고 합니다. 저도 처음에 이제 성형외과를 가야 되나 피부과를 가야 되나 이제 저도 막 생각을 해보다가 뭐 검색도 많이 했었어요. 근데 진짜 흉터 뭐 제거 잘하는 뭐 병원도 많이 나오더라고요. 제 강남 쪽에도 그렇고 압구정이었나? 나와서 저도 좀 보긴 했는데 오늘 이제 피부과 간 김에 한번 물어본 거거든요. 그래서 뭐 흉터 치료하는 방법은 뭐 다른 병원이랑 같은지 다른지 뭐 이런 것까진 모르고 일단은 상담을 받고 그런 흉터 뭐 제거하기 전에 저희 주치의한테도 한번 여쭤보고 진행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니까 일단 다음 주에 저 주치의랑 좀 면담을 해보고 해도 된다 그러면 저도 뭐 당장은 아니어도 해야죠. 흉터가 많이 심하니까 저도 만약에 이 보호대가 없으면은 좀 많이 신경 쓸 것 같거든요. 그냥 맨살로 이제 다니기에는. 그래서 흉터 치료까지 하면은 괜찮아지지 않을까. 그래서 일단은 여드름 치료도 잘 되고 흉터 치료도 잘 되고 잘 됐으면 좋겠네요. 모든 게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뭐 손 기능도 그렇고 제가 아무래도 아직까지는 환자이기 때문에 또 너무 걱정하는 것도 스트레스일 수도 있어요. 일단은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그냥 최대한 해보려고 합니다. 이 치료하는 기간 동안에 치료하는 거니까.